봐주세요.
오.
밥도 찻잔에.
밥을 큰 그릇에 뜨면 아무래도 많이 먹게 되죠.
네, 네.
예, 그래서 이렇게 해야 많이 푸지 않아요.
네.
커피잔을 쓰는 이유가.
네.
예.
이게 밥은 무슨 밥이에요, 근데?
이게 이제 곤약이라고 아시죠?
네, 네.
예, 곤약밥이에요.
아.
곤약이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예, 탄수화물 섭취량이 좀 줄어들겠죠?
네. 맞아. 이게 들어가면 불잖아요, 또. 네.
예, 칼로리도 낮고.
네.
네, 네, 네.
예.
근데 이제 곤약으로 해서 뭐 다이어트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 이 곤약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까요?
백미밥은 100g에 170칼로리인데요. 곤약은 100g에 15칼로리밖에 안 되는 칼로리가 아주 낮은 식품이고요. 게다가 이 곤약의 주 성분인 글루코만난은 수분을 흡수해서 팽창하는 성질이 있어서 소량만 섭취해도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자, 이제 그러면 식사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네.
그럼 식사 전에 건배를 하실까요?
네. 이거 아까 드셨던 거 맞죠?
네, 맞습니다.
아, 예.
만났을 때 드셨던 거.
네, 이거 제가 다이어트 비법으로 쓰는 산양유 단백질입니다.
아, 예, 예.
그걸 드세요.
한번 드셔보세요.
네, 네, 자, 건배.
아이, 뭐 저희.
건배.
건배. 건강하시고, 예, 대학원 잘 다니시고요.
건강하십시오.
근데 선생님, 산양유 단백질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아유, 그럼요. 다이어트에는 이 근육의 이제 재료인 단백질 섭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탄수화물과 지방은 쓰고 남으면 우리 몸에 이제 축적이 돼요. 하지만 단백질은 내가 필요로 하는 일정량만 흡수도 하고 또 필요 이상의 단백질은 사실은 저장을 하지 않고 분해돼서 사실은 배출을 시켜요. 그러기 때문에 이런 필수 아미노산이 30% 이상 충분히 들어가 있는 양질의 단백질을 골라 드시는 게 또 중요합니다. 게다가 우리 산양유 단백질에는 착한 지방이라고 불리는 중쇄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중쇄지방산은 체내에 축적이 되지 않고 활동을 하면은 에너지로 전환이 돼서 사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산양유 단백질을 꾸준히 섭취를 하면 체지방의 축적을 억제하고 체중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